안녕하세요. 더더마 알리꿀템 채널의 더더마입니다. 후미등과 후방 레이더가 합쳐진 브라이튼 가디아 모델 공동구매 방법 안내 드립니다. 할인 코드는 왼쪽 상단과 본문 댓글에 써 두었으니 방법을 아시는 분은 바로 적용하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브라이튼 가디아에 대한 사용기 리뷰 영상은 위쪽에 링크 걸어 둘 테니 참고해주세요. 알리 공동구매가 처음이신 분들은 제 영상을 보시고 구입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본문에 있는 링크를 눌러 브라이튼 가디아 판매 페이지로 들어갑니다. 두 번째, 5일 무료 배송인지 확인하고 바로 구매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94달러가 나올 텐데요. 여기 프로모션 코드에 대문자로 더더마 15를 입력 후 적용을 누릅니다. 꼭 대문자로 입력하고 적용까지 눌러야 할인 적용이 되고요. 그러면 총 79달러가 됩니다. 브라이튼 가디아의 경우 추가 물량은 없습니다. 결제가 되지 않아 취소가 되는 건이 생기면 쿠폰이 되살아나니 가끔씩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트 포스트 거치대는 제품에 포함되어 있으니 따로 구매하실 필요는 없고요. 배송 문제나 제품에 이상이 있을 경우 셀러에게 문의하셔서 해결하셔야 합니다. 이번에 유튜브 쇼핑 기능을 활용한 더더마 사이클링이 오픈했습니다. 오픈 기념 세파스와 협업으로 피렐리 피제로 레이스 SL 타이어를 25% 할인 공동구매를 진행합니다. 내일 18일에 관련 영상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제품들 좋은 가격으로 물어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더더마였습니다.